김희선, 결국 이수지의 공개 사과. 참 많이 미안하고 사랑해 스타이슈. 배우 김희선이 코미디언 이수지에게 공개 사과했다. 김희선은 삼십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참 많이 미안하고 참 많이 사랑하는 우리 수지님이라고 이수지에게 마음을 전했다. 김희선이 이와 함께 공개한 영상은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함께합쇼 클립으로 이수지는 지난 이십사 일 함께합쇼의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수지 출연 당시 엠씨 김희선은 이수지 휴대전화 사진첩 속 어느 사진을 보고 남편이냐고 물었다. 이에 이수지는 제 사진이라고 답해 정적이 흘렀다. 장난기가 발동한 이수지는 김희선에게 싸이 형님이라면서 자신의 사진을 보여줬고 이를 눈치채지 못한 김희선은 폭소했다. 이수지는 그런 김희선을 향해 제 사진이라고 알렸다. 김희선은 깜짝 놀라며 민망한 웃음을 터뜨렸다. 김희선은 분장을 한 거냐고 물었고 이수지는 분장 안 한 거다. 그냥 머리만 살짝 묶은 것이라고 답해 다시 한번 김희선을 당황시.